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하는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와 함께 앉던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모든 일은 말씀 성취의 과정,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 핍박자 이 바울이 이 전도자로 이 사용되는 가운데 많은 역사도 일어났고 또 많은 반대와 이 박해도 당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 사도행전을 통해 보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이 많은 왕들과 총독들 앞에서 신문을 받게 되고 그 신문 받는 그 자리를 복음 전하는 그런 기회로 삼는 이런 모습을 쭉 보게 되는데, 이십사 장에 보면 이 벨릭스 총독이 베스도 총독에게 이 바울을 넘기고, 또 베스도 총독은 아그립바 왕을 어, 예, 맞이해서 어, 이 바울의 말을 들어보라고, 그러면서 총독, 왕 이런 수많은 이 그 정치인들 앞에 이렇게 그 서게 되는 일을 보게 되는데, 바울은 어떤 자리든지 간에 자신에게 임한 부활의 주님, 내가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박해하다가 어떻게 내가 주님을 만났는지 다메섹으로 달려가다가 빛이 임하고 소리가 임해서 참 내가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내 하는 그 주의 음성을 듣고 아나니아를 통해서 내가 참 사명을 가지고 내가 복음 전하는 자가 되었다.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런 참 중심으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데, 역시 이, 오늘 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이 자기가 만난 주님을 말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랬더니 이 베스도 총독이 큰 소리로 소리칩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그랬죠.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가 공부를 많이 하는 학문이 많더니 너를 미치게 하는구나. 그러면서 네가 미쳤구나 라고 어, 비난하는 이런 말을 합니다. 그때 바울은 이십오 절에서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라 참되고 온전한 말을 어, 하나이다. 내가 정상적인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해놓고 아그립바 왕에게는 또 말하기를 이십육 절에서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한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십칠 절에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십니까? 믿으신 줄 압니다. 이러면서 그 예언된 선지자, 아, 그 이름으로 선지자의 그 말씀대로 그리스도가 오셨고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고 나도 그를 알지 못하고 박해했지만 내가 그분을 만나고 그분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이 바울이 그 말을 하니까 아그립바가, 왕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말하되 이십팔 절에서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는도다. 그럴 때 바울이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 그게 총독, 왕, 수많은 이, 이, 인물들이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바울은 담대하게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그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합니다. 비록 내가 당신들 앞에 죄수처럼 신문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자리에 서 있는 이 결박당한 모습 외에는 진정한 자유하고 참된 복음의 부유함을 누리는 나와 같이 되기 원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될 때 그 아그리파 왕이 아, 이 사람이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다면 그는 아, 아무 이 석방될 수 있을 뻔했다 하면서 이 바울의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그, 그가 죄를 지었거나 그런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바울이 이런 참 정치인들, 이런 참 불편한 자리에 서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의 과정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왜냐하면 사, 사도행전 구 장에서 바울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다음에 아나니아에게 이제를 만나서 이제 이 사명을 받게 될 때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한 나의 택한 그릇이라. 그리고 십육 절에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라고 사도행전 이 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이 바울이 참 복음 전하게 되고, 그가 많은 임금들 또 그들에게 복음 전하는 나의 택한 그릇이고 이런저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하신 그 말씀이 바로 이렇게 오늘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서 수많은 정치인들과 왕들과 총독 앞에 참 공격을 받으면서도 담대히 복음 전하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성취의 과정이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아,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참 이렇게 시작하는 가운데 있는데, 오늘이 그냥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과정에 있고, 그 말씀이 성취되는 과정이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기다렸던 거, 내가 원하는 모든 사람에게 박수받는, 인정받는 그런 모습의 말씀의 성취도 있을 수 있지만, 때로는 이 바울처럼 고난과 어려운 과정을 겪고 참 여러 가지 곤란한 경우를 겪는 이런 것을, 이런 것들이 말씀의 성취의 과정일 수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하는 삶이 결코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고 박수받지 않고 비난과 수많은 고난을 받았지만 십자가를 져야 되고 고통을 당하는 어려움을 겪지만 주님은 늘 기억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 말씀 성취의 하루를 살아가게 될 것인데, 이 말씀 성취가 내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전혀 원치 않는, 기대하지 않는, 바라지 않는 것들이 내게 주어지는 그 상황도 말씀이 성취되는 그런 과정임을 우리가 알게 될 때 결코 왜 이런가, 왜 이런 상황인가 하고 염려하고 걱정하지 않는, 아, 이 모든 것이 말씀 성취를 어, 이루어가는 참 과정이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찬송드린 오십칠 장 찬송처럼 오늘 주신 말씀에 새 힘 얻어서 세상으로 나가서 살아갈 때에 나 혼자 힘으로 늘 부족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사 승리하게 하소서. 좋은 일뿐 아니라 어려운 일이 올지라도 어려움도 잘 감당하는 그 승리를 누리게 하소서. 한 절밖에 없는 찬송입니다마는 오늘 주신 말씀에 새 힘 얻어서 세상으로 나가서 살아갈 때에 나 혼자 힘으로 늘 부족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사 승리하게 하소서. 이와 같은 중심으로 참 오늘 하루가 그냥이 아니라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 모든 말씀을 성취하시는 그런 하루여 순간임을 알고, 주님 때로는 내가 원치 아니하고 바라는 것이 아닐지라도 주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고 이 일에 내가 순종하고 받아들이고 인도받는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중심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내가 계획하고 또 여러 가지 스케줄을 짜고 나가지만 내 계획과 뜻이 아니라 주님의 가장 선하신 뜻으로 이루어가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오늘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